십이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다소 기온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방심하지 마시고 체온 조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코로나에 확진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많이 힘들고 후유증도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에도 각별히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어떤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을 사람이요, 원수가 악담을 하고 대적하지만 이길 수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원수들에게는 보응하시기 때문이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인은 먼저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을 사람에 관해 말합니다. 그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재앙의 날에 건지시고 원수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며 그가 병상에 있을 때 고쳐주십니다. 심지어는 죄를 범했을 때에도 은혜를 베풀어 고쳐주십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읽으면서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이 이렇게 많은 은혜를 받을 만큼 대단한 일일까 하는 의문을 품게 되죠. 우리는 이 말씀을 성경 전체의 가르침에 비추어서 읽어야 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핀다는 것은 단지 구제나 선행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구제와 선행에 대한 말씀들은 모두 하나님을 향한 참된 신앙과 경건에서 비롯된 필연적이고 부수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선하게만 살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본문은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진 참된 성도가 받을 복과 은혜에 관해 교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에서 비롯된 선행을 행하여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오 절에서 구 절은 일 절에서 사 절의 내용과는 반대되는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은 시인을 대적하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그에 대해 악담을 하고 저주를 하고 거짓 소문을 널리 퍼뜨립니다. 또 수군거리며 해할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신뢰하는 가까운 친구마저 대적으로 돌변하기도 합니다. 어째서 복만 오는 것이 아니라 저주가 함께 오는 것일까요? 이런 상황만 바라보면 너무도 절망적이어서 눈앞이 캄캄할 지경입니다. 하지만 시인의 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십 절에서 십삼 절에서 대역전이라고 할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시인을 대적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악의와 흉계는 결코 그에게 미치지 못합니다. 시인은 기도의 형태로 하나님의 은혜와 보응을 구하고 있지만 그것은 사실상 확신에 찬 선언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뻐하는 사람을 온전히 붙드시고 자신 앞에 세우시기에 원수는 결코 그 사람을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질병에 걸렸을지라도 원수들의 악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의해 일으킴을 받을 것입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할 것은 시인이 처음에는 제삼자인 것처럼 주인공을 그라고 부르지만 어느 사이에 그 사람이 바로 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제삼자에 대해 말하듯이 이야기를 시작했지만 결국은 자신의 간증을 나누면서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간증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시인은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은 사람에 대해 말합니다. 비록 악인들이 그 사람을 험담하고 공격하긴 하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굳건히 서 있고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는 한 원수들은 결코 그를 이길 수 없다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자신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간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일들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복과 은혜를 베푸시고 승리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참된 신앙과 경건의 삶으로 인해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삼 절의 말씀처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라는 말씀처럼 육신적으로 연약한 자를 만져주셔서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